할렐루야. 우리 예배 시간이 되었습니다. 우리 다 일어나셔서 서로 인사하시겠습니다. 오늘 예배 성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온라인으로 혹시 들으시는 분들도 오늘 예배 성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을 다 같이 고백하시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셔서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우리 나는 주의 영광을 보겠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 하늘 아버지의 세분합니다.
하늘 아버지 우릴 새롭게 하사 열방 중에서 주를 섬기게 하소서. 모든 나라 일어나 찬송 부르며 영광의 주님을 보게 하소서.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리 선의 주님과 함께 찬양하며 우리는 전진하리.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모든 영광,
모든 열방 주 볼 때까지.
아멘. 크신 영광 받으시옵소서. 주님 큰 영광, 주님 큰 영광
그리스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멘. 우리 앉아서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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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천상의 찬양입니다. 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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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이른 아침 우리 주를 찬송합니다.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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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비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거룩 주의 보좌 앞에 모든 성도 면류관을 벗어드리네. 천군 천사 모두 주께 굴복하니 영원히 외에 계신 주로다.
아멘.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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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의 빛난 영광 모든 죄인 눈 어두워 볼 수 없도다. 거룩하신 이가 주님 밖에 없네. 온전히 전능하신 주로다.
아멘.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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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천지 만물 모두 주를 찬송합니다.
천지 만물 모두 주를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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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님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성삼위일체 우리 주입니다.
성삼위일체
우리 주로다. 아멘. 성령님 나를 고쳐주시옵소서. 마음으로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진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눈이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맘 태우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이여 임하소서.
주님 임재하시옵소서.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계시록 4장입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보니 하늘에 열린 문이 있는데 내가 들은 바 처음에 내게 말하던 나팔 소리 같은 그 음성이 이르되 이리로 올라오라. 이후에 마땅히 일어날 일들을 내가 네게 보이리라 하시더라. 할렐루야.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예. 코로나와 관계없이 이렇게 건강한 모습으로 오실 수 있는 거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고 감사와 찬양 영광 돌립니다. 아멘. 예, 오늘 아침엔 아주 우리 고3 다현이가 기도받으러 왔어요. 복잡하고 마음이 무거운 속에서도 하나님의 도움을 받겠다고. 할렐루야. 여러분 기도 많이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여기 본문을 보니까 사도 요한이 천국 여행이 시작되는 장면이 오늘 말씀입니다. 천국 여행인 것입니다. 여러분, 여행 중에 천국 여행은 싫다 하는 사람 여러분 중에 많을 거예요. 왜요? 천국 여행하면 끝나는 거니까. 그러나 끝나지 않고 천국 여행 다녀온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우리는 이스라엘 성지 여행 뭐 참 좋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 요한 사도에게 있어서는 천국은 여행이었습니다. 거기에 영혼이 들어가 있지 않았습니다. 다시 왔습니다. 이 천국 여행이 어떻게 시작됐는가? 오늘 우리가 본문을 보니까 바로 천국이 열리면서 열린 문이 열렸다는 것이에요. 천국의 문이 요한에게 딱 열렸어요. 우리에게도 마지막 때 천국 문이 열리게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천국 문이 여러분 앞에 열릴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예, 열려야 됩니다. 천국 앞에 가까이 가려고 하는데 천국이 굳게 닫혀 있으면 큰일 나는 것입니다. 천국 문이 환히 열리시기를 축원합니다.